자, 세 번째 세트의 전장 블록체인으로 함께 넘어오셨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지금 서서히 채팅창에서도 윤찬희 선수까지 잡으면은 와 진짜. 그 다음에 또 토스라서 <laughs> 이게 몰라요.
토스. 예, 또 몰라. 예, 그러니까 이게 만약 진짜 윤찬희 선수까지 잡고 또 토스만 또 잡고 이러다가 all kill 가는 거거든요.
몰라요. 그렇지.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물론 쉽지는 않지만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가다 보면 그 고지 앞에 서 있는, 예, 그런 방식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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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all kill 나올까 할 때 에이 라는 all kill 나온다는 의견은 아무도 없었어요. 에이, all kill 안 나와요.
예, 예. 자, 근데 오늘 확실한 건 잘해요.
잘해요.
예, 그냥 뭐 또 뭐 여타 많은 이야기를 붙이고 있지만 그냥 잘합니다, 이예훈이.
예.
네.
그러니까 가끔 그러니까 이상하게 종체에서 포텐 터트린 선수, 그러니까 이번 시즌 보면 윤찬희가 포텐 한번 터트렸죠. 송병구 선수 포텐 터트렸죠. 그 다음에 지난주에 김재훈 선수 터트렸죠. 있어요. 이렇게.
예. 사실 시즌으로 놓고 보면 저는 지난 시즌이 윤찬희라고 보거든요. 시즌으로 놓고 보면, 그러니까 윤찬희는 지난 시즌에서 활약을 하면서 약간 이번 시즌까지 기대를 좀 하게 만들었고, 이번 시즌에 좀 활약을 다시 하고 있는 선수는 송병구 선수, 예, 라고 생각을 좀 하는데, 이예훈 선수가 오늘처럼 이런 모습을 또 보여준다.
예. 예.
그리고 포스트 시즌에 가지 않습니까? 거기서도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다음 시즌이 또 이예훈에게 기대가 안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승 미리 가 있는 게 좋은 게 이미 마감은 됐고 이예훈 선수가 선봉 출전해가지고 맵도 골라가면서 상대 선수까지 지명하게 되면은 판을 완벽하게 짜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네. 자, 일단은 가스트릭 하면서 지금 선풀이었죠, 이예훈. 그리고 윤찬희는 입구를 막고 있고요.
예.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이러면은 지금 저글링을 찍었는데 입구를 못 막게 해야 됩니다.
찍었어요.
<laughs> 입구가 막혀버리면 저글링이 의미가 없어요.
저글링이 집에 들어가실 못합니다.
예. 못하죠. 예, 지금 barracks를 조금이라도 늦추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예, 입구 쪽에서 얼씬얼씬하고 있는 이예훈 선수의 드론 입구 문단속.
예. 아, 이거 막았네요. 예, 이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저글링을 좀 6ling을 찍은 게 피해를 주기는 힘들어 보이는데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하나 있는 게 아직 윤찬희는 6ling을 몰라요.
어우, 예. 그러니까요. 6링까지 찍었는데.
그래서 서플라이가 깨지는 상황이 나온다면, 아 근데 마린을 꾸준히 찍네요.
아, 대응이
어느 정도 좀 배를 불릴 만도 한데, 자 이거 드론 유혹이죠.
예.
따라오라고 유혹하는 겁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죠.
예, 따라오라고 하고, 자 일부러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laughs> 따라갑니다.
방금 보시면 일부러 살짝 기다려줬어요. 예, 예.
드론이 살짝 멈췄죠.
아 근데 윤찬희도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있네요.
자, Repair,
SCV. 자 리페어.
repair, SCV 둘, 컨트롤.
네. 네, 두 마리 붙으면 안 깨집니다. 일단. 예, 왜냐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어서.
아, 예. 못 뚫었어요.
예.
못 뚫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글링을 쓸쓸히 발걸음을 돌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러면서 이제 블록체인의 장점은 뭐 지금 이예훈 선수의 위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나 9시를 본인의 어떤 그 섬지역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서 3회처리 자체를 소위 말해서 이제 공짜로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그런 또 운영이 또 가능하고요.
예.
자, 그리고 윤찬희는 일단 가스를 빨리 팠는데 엠베라든지 이런 게 없다는 것은 팩토리라는 소리거든요.
예, 지금까지 뭐 command center 이어서 아직까지 예.
예, 가스를 이제 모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정찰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의 SCV tech 상황을 확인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네, 팩토리 올라갔죠?
예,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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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barrack factory.
예, 팩토리입니다. 예, 자원 모으고 있었고. 예.
소위 말해서 이제 제가 최근에 이제 역캠 분들 게임을 많이 보는데 뭐 다른 류의 빌드일 수도 있지만 one barrack 더블 이후 오팩 골리앗 뭐 요런 게 이제 역캠 분들에게는 대세예요.
네네.
근데 윤찬희 선수도 제가 알기로 이 역캠 분들 많이 가르쳐주고 있어서 가르쳐주다 보니까 이거 괜찮은데?
예. <laughs> 아, 예.
이거 내가 써야겠다. 이럴 수도 있고요. 뭐 그게 아니라면 그냥 빠르게 starport 탈 수도 있고 뭐 선택은 뭐 윤찬희가 하는 건데 앞마당 가서 굉장히 빠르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가스 하나 더 가져가고 있는 윤찬희 선수.
이러면 이거는 starport 계열로 좀 갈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굉장히 좀 앞마당 가스가 빠른 편입니다.
빠르죠. 예.
네.
자, 그 다음 테크는 뭐 잠시 후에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네. 여차하면 뭐 2스타라든지 원팩 2스타 이후에 뭐 넘어가는 식의 운영, 3스타도 가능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선택지가 여러 가지.
역시나 2스타,
Starport, starport, 예, two star.
3스타까지 가능합니다. 이거 3스타죠.
예.
야, 야, 3스타?
오, 3스타. 야.
와하. 자, 이 3스타는 일단 기본적으로 근데 절대 들켜서는 안 됩니다.
예.
네.
아직까지는 이예훈 선수가 눈치를 챌 만한 상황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3 starport를 구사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그리고 9시 멀티까지 확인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네.
근데 이게 3스타는 사실 모르고 있으면은 좀 이제 저그가 다양할 만한데 알면은 대처가 좀 쉽거든요.
예.
예, 저그 입장에서. 그래서 몰래 모아서 이렇게 급습을 하는 이런 식으로 좀 가해줘야 되고, 가장 이상적인 테란의 그림은 상대의 뮤탈리스크가 왔을 때 3스타에서 모았던 레이스로 뮤탈을 예, 다 잡아버리는 그런 그림이 이제 베스트라서 이제 조용하게 이제 윤찬희는 소리도 안 내고 모아야죠.
확 그냥. 예. 예. 네. 소리도 안 내고 <laughs> 내면도 안 풍기고.
예, 모아야죠.
자, 아, 경민님 감사합니다. 네, 채팅 다 보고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6뮤탈이 이제 떴을 때 아마 한 5레이스 정도 혹은 더 많게 나오면은 뭐 7레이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이예훈 선수가
아, cloaking까지.
아 cloaking까지 했네요 일단.
예.
예.
예, 베니테즈님, 예, 다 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cloaking까지 개발해주고 있는데 레이스를 일단은 확인시켜주고 있는 한 대만.
네. 네, 요거는 이제 양쪽으로 갈리면서 주변 over 찾는 거예요.
예, 예, 예.
왜냐면 변수가 없게끔. 혹시나 저 주변 over를 안 잡아놨다가 레이스 싸움에서 밀렸을 때, 그러니까 레이스 뮤탈 싸움에서 밀렸을 때 cloaking을 써야만 이제 밀어낼 수가 있잖아요.
cloaking으로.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 over부터 잡아주는 거고, 이예훈 선수도 two star라는 건 알아요. 그러니까 최소 two star라는 건 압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레이스 타이밍이 지금 두 기가 한 번에 잡았네, two star겠구나.
예, 예.
근데 3스타예요.
까지는
예상할 수 있는지는 모릅니다.
예.
예.
자, 뮤탈리스크가 모여서 회의를 하고 있는데, 자, 갈까? 가자. 지금 아니다.
네.
조금만 더.
이거는 아마 안 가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예.
그냥 over 속업까지 기다리면서 수비를 하고 있는 게, 왜냐면 지금 보시면 9시, 6시를 동시에 폈죠. 이거는 기본적으로 공격으로 풀어가겠다는 소리가 아니라 오는 걸 막으면서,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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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확인.
자, 예, 저글링.
저글링. 야, 여기 저 이런 센스.
예, 시야 확보.
왜냐면 파란 점들이 점점점들이 늘어서 있거든요.
예. 자, 근데 항상 레이스는 뭐죠?
예.
컨트롤.
예, 그죠, 그죠.
컨트롤에 따라서, 예.
신상문. 아, 9시.
아, 자, 9시, 9시. 자, 컨트롤에 따라서 많은 게 좀 갈리는 유닛이라서.
예.
예. 근데 이예훈도 지금 오히려 이제 편해졌어요. 뭐냐? 뮤탈로 수비만 하면 된다 라는 게 이제 계산이 썼을 거거든요.
예. 예. 아직까지 over speed up은 안 돼 있는 상황.
예.
Cloaking.
오버 속업 기다리면서 이제
수비만.
예, 수비만. 와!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와, 센스 좋은데요?
Burrow? 와? 아니, 언제부터 개발했길래?
예. 아니 이거 야, 오버, 아니 burrow up을 바로 눌렀.
왜 이런 <laughs> 와?
예, 좋습니다.
오늘 좋은데요?
그렇죠. 지금 완전히 거의 이제 섬맵처럼 플레이하고 있거든요. 윤찬희 선수는.
예.
보시면 레이스 이후에 vessel이에요. 예, vessel인데
헐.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
윤찬희가 6시는 몰라요. 예, 지금 6시는 아예 모르고 있을 거거든요.
그렇겠죠.
그래서 보시면 지금 터렛 짓죠? 뭐 수비하죠. 근데 이예훈이 지금 준비하는 상황은 후반을 바라보는 거지 지금 올인을 하는 빌드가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터렛 짓고 있죠? 낭비입니다, 이거.
낭비를 유발하고 있어요.
예. 근데 윤찬희 입장에서는 모르니까 낭비라고 몰라요.
그쵸, 그쵸.
예, 근데 지금 이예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이거 터렛 지어주고 thank you죠.
예.
mutalisk랑 속업만 해놓고 지금 드론 찍고 있는데 상대가 알아서 터렛 찍고 있어요.
예.
예.
히드라덴까지 이미 완성돼 있고.
그리고 예, 챔버와 hydra den.
예, 맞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사가스를 예, 스무스하게, 예, 스무스하게 가져갔고 윤찬희가 알아서 수비해주고 있는 단계라서 예.
<laughs> 부드럽게. 예. 위축돼 있는 단계라서
아니 오늘 이예훈 선수의 이 뭐 심리전 그리고 예, 판짜기 뭐 빌드 선택 지금까지 아주 훌륭합니다.
판짜기 훌륭해요. 자, 수비.
예, 지금 보시면 터렛 짓고 barrack을 늘리잖아요.
네네.
예, 만약 이 터렛을 다 안 짓고 barrack이나 아카데미를 올렸다 이러면 적어도 1, 2분은 빨라질 수 있는 타이밍을 윤찬희 선수는 어쩔 수 없어요. 왜냐, only mutal이면 어떡해.
예.
예, 막아야지. 예.
오히려 배부르게 먹고 있는 게 이예훈 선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예훈이 더 배부르고 하이브까지 준비.
퀸즈 네스트.
지금 6시, 9시 드론 숫자 좀 볼 수 있을까요? 6시, 9시.
6시 한번.
와, 많이 붙었어요.
오, 꽤 붙었어요, 꽤.
이 정도면 많이 붙은 거고 지금 그 각 각 미네랄당 한 개씩은 다 붙어 있다는 것은 사가스 지금 가스 보세요.
예. 오!
이예훈 가스 1200, 1200이에요.
가스 1200, 1200 지금 10분 딱 됐는데
1200. 예. 자, 레이스 견제 갑니다. 지금.
뭐든지 해야 되죠?
예.
윤찬희 선수. 근데 scourge 섞여 있고
자, 그리고 요걸로 어느 정도 자, burrow도 있기 때문에 자, burrow.
one shot one kill
자, burrow.
안 하고 있어요.
예. 자, 레이스 펼치면서
펼치면서 산개!
살려주는 와, 근데 예, 레이스 한 대 잡힌 것 같죠 방금?
와, 레이스 한 대도 안 죽었나요?
와, 그리고 와, 센스.
오, 야, 센스!
야, 윤찬희 또 이런 거는 또 굉장히 좋아요. 또 예전 아이디가 이제 지금도 쓰고 있죠.
예, 확실히.
스타급 센스. 예.
예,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래서 결국 안 본진 마비.
오, 본진 많이 잡았네요.
그러니까 burrow를 해도 됐을 건데.
예. 자, 근데 이 정도로는 제가 봤을 때 아직 좀 모자랍니다.
근데 아직은 안 돼요.
왜냐면 이예훈 선수의 6시를 모르잖아요.
예. 예.
예.
갑니까 그쪽으로? 일단 5시를 먼저 가봅니다. 5시 없네. 없어요, 5시. 그럼 6시를 더 경우의 수에 두지 않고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이예훈 선수는 지금 하이브도 이제 준비하고 있고 lurker 그리고 이전 상황이랑 좀 비슷한 게 뭐냐면 이전 그 김성현전이랑 비슷한 게 뭐냐면 lurker가 나왔을 때 bionic으로 어디 하나를 흔들 수 있냐?
예. 네네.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아, 그래도 다행인 건 탱크를 일단 모으고 있었네요.
예.
예.
쫙 펼쳐지는 오, 에어쇼.
펼치기는 좋았는데 굉장히 좀 많이 묵긴 했네요.
에어쇼. 예.
일단. 예.
그러면서 러커가 전진 배치되기 시작합니다. 하이브 테크 이예훈 선수.
이제 저게 중요한 거죠.
예.
럴커가 전진 배치가 돼 있다는 거. 물론 탱크가 있어서 이전처럼 나오는 게 delay가 길지는 않을 텐데, 자, 탱크 많이 모았네요.
예, 예.
그래도 5탱크에 3vessel?
스캔이 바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서두르고 있죠, 윤찬희 선수도. 자, Vessel!
와, 이거 vessel.
오, Vessel 한 대 남았어요.
오, vessel을. 자, 시간만 끌면 되거든, 이예훈은.
예, 서두르고 있는 윤찬희 선수. 자, 초다툼 두 선수 모두 다.
자, 아니 이예훈의 포인트는 시간 끌기인데,
예, 시간 안 줘요.
와, 그래도 lurker 제거.
아, 센스가 윤찬희 선수도 만만치 않아요.
네, 아, 이예훈 선수 지금 시간을 벌면서 지금 자원은 충분해요.
예, 예,
가스 보시면 1300 있고 막 이런 것처럼 자원은 충분하고 시간만 벌면 됩니다. 시간을 벌면서 이제 defiler 그리고 dropship에 대한 수비 뭐 이런 것만 해주면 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보시면 9시, 6시는 사실상 섬이에요.
예.
그렇다면 dropship이 없으면 이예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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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예훈!
예훈!
예.
지금 세파래.
우와, 예. 예, 이러면 이거
스치면 사망.
이제 뮤탈은 죽은 병력이 됐고요.
예. 종이 비행기가 그래도. 야, 속도 보소.
네, defiler가 어느 정도 됐는지를 좀 봐줘야 되거든요.
예, 예, 속도. 아직 안 보여요?
자, 일단은 마운드는 있고요.
안 보여요. 있었으면 이 근처에 와 있었겠죠?
네, 탱크가 많다는 건 어쨌든 한방화력이 강력하다는 소리거든요.
예.
이것만 일단 이예훈은 잘 막으면 돼요.
아, 근데 덩어리가 커지기 시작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의 bionic 병력.
자, 이거 defiler가 혹시나.
체크해보고 있는 Vessel.
자, 근데 defiler가 좀 많이 늦긴 합니다. 자원에 비해서.
그렇죠. 아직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Defiler.
결국은 지금 윤찬희 선수, 이예훈 선수는 4가스가 돌아가는 거라서 이 시점만 잘 버텨내면 되거든요.
예.
자, defiler 나왔고요.
자, Defiler 나왔는데 병력이 아직까지는 많지 않은 상태. 이예훈 선수 인구수 128대 88, 40 차이.
네. 자, swarm이
Swarm이 지금 뒤로 물러서고 있네요.
아직 안 됐나 보네요. Consume.
뒤로 물러서고 있어요.
자, consume이 아직도 안 된 것 같습니다.
포지션을 잡기 시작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자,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일단 consume 먹었습니다. Dark Swarm 안쪽 깊숙이.
자, 본진으로, 본진으로.
본진으로 올라갑니다. 아, 예.
아, 본진으로. 근데 7, 8기 정도. 이거 피해 제법 줍니다.
예. 자, 일단은 늘어서 있는 안쪽 깊숙이 들어가고 있는 윤찬희 선수 bionic 병력.
자, 정면, 정면. 양쪽 다 봐야 돼요. 양쪽 다 봐야 돼요.
그렇죠.
예.
정면도 위험하고 안쪽 깊숙이.
아, 이게 결국은 피해를 보네요. 아, 이게 이예훈 선수가 조금만 침착하게 막았으면 굉장히 이제 유리해지는 상황이 되는 건데 이 타이밍을 윤찬희가 제대로 공략하고 있네요.
자, 그렇죠. 타이밍을 정말 제대로 잡고 악셀 밟았던 윤찬희 선수.
예. 아, 근데 지금도 보시면 12시 뮤탈로 깼고 취소시켰고 버티다 보면 결국은 예.
근데 두 인구수 2배.
이걸 어떻게든 걷어내거나.
아, 럴커가 다 죽었어요. 럴커가 다 죽었어요. 와, 이예훈 GG.
GG! Double kill에서 이예훈 선수의 페넌트레이스의 여정은 끝났습니다만 이예훈 선수의 포스트 시즌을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